통풍, 이 병을 왜 치료하지 못하는지 오늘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약 먹으면 괜찮아진다고, 주사 맞으면 바로 가라앉는다고. 맞습니다. 잠깐은 괜찮아지죠. 그런데요, 왜 몇 달 지나면, 왜 또다시 새벽에 발가락 통증으로 잠에서 깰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통풍을 어떻게 보느냐? 여기서부터 문제입니다. 병원에서 통풍은 염증 질환입니다. 그래서 진통제, 소염제, 스테로이드 주사, 이런 치료를 하죠. 이건 틀린 치료가 아닙니다. 응급처치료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건 치료가 아니라 통증 관리입니다. 통증은 사라지지만 통풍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약을 끊는 순간 통풍은 다시 시작됩니다. 통풍의 진짜 문제는 염증이 아니죠. 요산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요산이 많이 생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요산을 처리하고 배출하지 못하는 우리 몸이 문제입니다. 우리 몸은 요산을 간에서 처리하고 신장과 장을 통해 밖으로 배출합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이 무너지면 요산은 몸에 쌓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술을 마시고 똑같이 고기를 먹어도 누군 통풍이 오고 누군 멀쩡한 겁니다. 통풍은 요산 처리 능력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식단만 바꿔서는 절대로 안 낫습니다. 고기 줄이고 술 끊고 해산물 피하는 건 불난 집에서 가스 밸브 잠그는 수준인 거죠. 이미 불은 번졌는데 가스 밸브 잠근다고 불이 꺼지는 게 아니죠. 몸 안에서 요산을 처리하는 시스템이 고쳐지지 않으면 통풍은 고쳐지지 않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장 기능입니다. 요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장을 통해 배출됩니다. 그런데 장에 염증이 있고 독소가 쌓여 있고 효소가 부족하면 요산은 빠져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처음엔 발가락, 그 다음 발목, 무릎, 손가락, 얼굴까지 통증이 점점 위로 올라옵니다. 또 하나, 통풍을 고칠 수 없는 이유는 시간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는 착각입니다. 통풍은 자연 치유되는 병이 아닙니다. 통증이 사라진 건 치료된 게 아니라 잠복기입니다. 방치하면 관절이 망가지고 신장도 망가지고 만성 통풍으로 갑니다. 이때부터는 약도 잘 안 듣습니다. 그런데요, 통풍을 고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효소를 꾸준히 먹는다는 점이죠. 통풍은 우리 몸의 요산 처리 능력이 떨어져서 생긴 병이기 때문이죠. 효소가 통증을 바로 없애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소화, 대사, 장 기능, 노폐물 분해, 이 기본 시스템을 다시 회복시켜줍니다. 효소를 꾸준히 먹으면 가장 먼저 변하는 건 통증이 아닙니다. 속이 편해지고 붓기가 빠지고 피로가 줄고 소변 상태가 바뀝니다.
이게 우리 몸이 다시 회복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그 다음에 요산 수치가 안정되고 통풍 발작 간격이 길어지고 어느 순간 발작이 사라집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정상적인 회복 순서입니다. 통풍은 약이나 주사로 끝나는 병이 아닙니다. 망가진 몸을 다시 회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약은 먹는 순간 바로 효과가 있지만 끊는 순간 다시 시작합니다. 효소는 먹는 동안 몸이 회복되고 어느 순간 약이 필요 없어집니다. 이 차이가 결과의 차이입니다. 통풍을 고치고 싶다면 더 강한 약을 찾지 마세요. 더 강한 주사를 맞지 마세요. 몸이 요산을 처리할 수 있게 회복시켜주세요. 효소를 꾸준히 먹는다는 건 통풍을 참고 사는 게 아니라 통풍이 생기지 않는 몸으로 되돌아가는 지름길입니다. 통풍은 고칠 수 없는 병이 아닙니다. 통풍은 누구나 고칠 수 있는 병입니다.